우리가 그 모발 성분 검사를 해서 분석을 해보면 모발도 하나의 세포이기 때문에 모발을 가지고 그 사람의 세포 수준에서 미네랄을 알 수가 있어요. 중금속도 알 수가 있고, 그 검사해보면 결핍되어 있는 탈모 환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탈모 환자 입장에서는 아주 이상적이죠. 예, 남성 호르몬은 늘려주고 탈모를 조작하는 남성 호르몬은 떨어뜨리니까, 두피는 뭘 어떤 게 뭘 해서 건강해지겠다 이것보다도 어, 두피에 해로운 거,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음주라든가 이런 것을 잘 어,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 쉽게 말하면 두피나 머리카락, 모낭에 도움이 되는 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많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도와주는 여러 음식, 그래서 케라틴 제제로 아예 나오는 영양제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음식으로는 우리가 이제 콩이라든가 그 다음에 소고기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제품도 도움이 되고요. 달걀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소고기 안에는 우리가 탈모에 도움이 되는 철분이나 아연이 많고요. 아연 같은 것을 이제 탈모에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두피에도 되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그 모발 성분 검사를 해서 분석을 해보면 모발도 하나의 세포이기 때문에 모발을 가지고 그 사람의 세포 수준에서 미네랄을 알 수가 있어요. 중금속도 알 수가 있고, 그 검사해보면 아연이 결핍되어 있는 탈모 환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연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일단은 면역에 되게 도움이 돼요. 우리가 면역 면역 하는데 실제로 법적으로 이게 면역이 도움이 된다는 어, 식약처에서 얘기하는 성분은 별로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런데 아연은 식약처에서도 인정한 면역에 도움이 된다는 물질입니다. 요즘 어떤 유산균 보면은 사실 아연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아주 미량이나마. 왜 그러냐? 우리가 유산균도 사실 면역에 도움이 많이 되죠. 아연의 또 역할은 남성 호르몬은 증가시켜요. 그러니까 되게 좋죠. 어, 피곤도 덜하고. 그런데 탈모를 조장하는 남성 호르몬은 디에이치티라고 했죠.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약간의 변형된 테스토스테론인데 이거는 줄여줘요. 그러니까 탈모 환자 입장에서는 아주 이상적이죠. 예, 남성 호르몬은 늘려주고 탈모를 조작하는 남성 호르몬은 떨어뜨리니까, 만약에 아연이 부족하다면 반대가 되겠죠. 남성 호르몬은 줄어들고 탈모 조작하는 남성 호르몬은 오히려 늘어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고기 같은 데도 아연이 많이 들어있고, 또 우리가 빈혈을 예방할 수 있는 철분도 많이 들어있고, 당연히 단백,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요. 콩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콩에도 철분이랑 콩에 있는 성분이 우리가 이 붉은색 소고기에 들어있는 성분이랑 많이 비슷해요, 사실. 그리고 유제품, 뭐 계란도 괜찮고, 그렇지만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형 탈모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원형 탈모는 영양의 문제가 있어서 원형 탈모 생기는 분들 있지만 면역의 문제이기 때문에 밀가루라든가 라든가 유제품이라든가 견과류 같은 이런 것도 조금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아토피 꼬마들 보면 소아과에서 보통 못 먹게 하는 애들이 이런 건데, 이런 것을 조금 오히려 조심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형 탈모나 일반 탈모는 식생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탈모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는 거는 원형 탈모에는 안 맞을 수 있다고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두피 건강은 어, 두피 그 자체로도 많이 중요하죠. 우리가 두피가 많이 가렵고 각질이 떨어지고 이러면 많이 괴롭고 생활도 힘들고, 옷 입었는데 허옇게 떨어지고 이러면 생활도, 사회생활도 힘들고 여러 가지가 있죠. 두피 자체로도 중요하고요. 둘째는 어, 머리카락 입장에서 보면은 두피는 식물이 자라는 밭에 해당되죠. 농작물이 자라는 밭이 안 좋은데 머리카락이 좋을 리가 없죠. 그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두피에 일시적인 어, 우리가 두피염이 급격하게 약간 생겼다, 이런 거는 막 고름이 생기고 이 정도만 아니라면 어, 탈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두피염이 생겨가지고 장기간에 걸쳐서 어, 두피염이 있으면 이걸 고치지 않으면 어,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머리카락이 되게 얇아지고 빠지는 현상을 경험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염증이 있으면 그 부위에 어, 두피가 조금 딱딱하게 돼요. 어, fibrosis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섬유화가 됩니다. 일종의 흉터처럼 돼요. 그래서 겉으로 손으로 만졌을 때는 많이 부드러운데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하려고 바늘을 한번 찔렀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벌써 일 초 만에 알죠. 딱 처음에 맨 처음에 딱 그 부위를 찔러보면 바로 우리가 살이기 때문에 원래 정상적으로 바늘로 찌르면 쑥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굉장히 힘들게 들어가거나 사각사각한 소리가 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 부위는 딱 보면 머리카락이 되게 가늘어져 있고 어떤 분은 잔머리조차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피염이 있으면 그런 현상을 많이 유발할 수 있고, 머리 전체에 두피염이 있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머리카락도 많이 가늘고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머리카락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피염은, 두피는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피가 망쳐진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두피에 염증이 생긴다는 말이랑 같은 말인데요. 그럼 두피염을 유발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술을 먹든지 그 다음에 담배를 핀다든지 이런 거는 우리가 염증이 많이 유발하죠. 보통 사람도 예를 들어서 손에, 보통 사람 염증 없는 사람은 괜찮은데 이거 어떻게 하다가 다쳐서 뭐 좀 찢어지고 피가 나고 이런 상태, 근데 아직 아물지 않았는데 우리가 술을 먹었다. 그러면 그 다음날 상처가 많이 심해지죠. 두피도 마찬가지예요. 두피염이 깨끗한 사람은 그나마 괜찮은데 조금 안 좋다 이러면 어, 몸에 아토피도 있고 두피염도 안 좋고 두피 건선도 있고 이런 분들이 술을 먹거나 이러면 두피염이 아주 심해집니다. 아마 본인은 바로 알 거예요. 그리고 과다한 스트레스도 두피염이 안 좋습니다. 두피염이 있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바로 그 다음날 많이 가렵고 따갑고 힘듭니다. 바로 증상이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어찌 보면 이게 더 제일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 수면입니다. 두피염 있는 사람이 잠을 잘 못 잔다. 아니면 멀쩡한 사람도 잠을 오랫동안 못 자면 어느 날 두피가 확 나빠집니다. 그래서 탈모에도 수면이 중요하고 두피염에도 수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피는 뭘 어떤 게 뭘 해서 건강해지겠다 이것보다도 어, 두피에 해로운 거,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음주라든가 이런 것을 잘 어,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두피 마사지를 하는 이유는 크게 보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이 마사지를 꾹꾹 함으로써 두피 혈류를 좀 증가시킬 수 있다, 이런 쪽으로. 그거 하나. 또는 이렇게 우리가 두드리거나 이러면 모낭세포를 자극해서 모낭세포 근처에 있는 우리 줄기세포가 있습니다. 모낭세포 하나마다 이렇게 줄기세포가 조금씩 있거든요. 헤어벌브라는 곳에서 모낭세포 약간 윗단계에서 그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탈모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아까 전에 말씀대로 탈모 샴푸가 도움이 되지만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마사지도 그렇게까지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혈류를 증가시킨다고 해도 두피 모낭보다도 더 밑에 레벨에 우리가 혈관이 지나갑니다. 모세혈관이. 이렇게 자극한다고 해서 그게 크게 혈류가 그렇게 증가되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산책을 많이 하고 조깅도 하고 그렇게 해서 혈류를 증가시키는 게 두피 마사지보다 혈류가 더 증가되겠죠, 상식적으로. 그리고 머리를 두드린다고 해서 그게 뭐 얼마나 그게 될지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근데 느낌이 약간 우리가 두드리고 이러면 좀 건강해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사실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모자에 대해서는 모자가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 아니면 탈모를 오히려 유발시킨다, 이런 썰이 좀 있어요. 둘 다 정반대되는 의사들도 여기에 대한 논란이 좀 있습니다. 아무 관련 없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고, 탈모를 좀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선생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를 주장하는 사람인데, 쉽게 말하면 이제 야구 모자 같이 많이 딱딱하고 색깔도 진하고 어, 두피, 모발에 딱 밀착이 되고 이런 모자는 두피염도 좀 유발할 수 있고요. 통풍도 잘 안 되고, 그럼 당연히 두피도 나빠지면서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하루 종일 모자를 썼다가 벗으면 평상시에 이렇게 제가 한번 또 해본 적이 있는데요. 랩을 씌우고 간단하게 뺀 다음에 머리를 털어서 하루 종일 있은 다음에 빠지는 거랑 모자를 했을 때랑 보면 모자 했을 때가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또 얘기를 또 들으면 모자는 그러면 탈모에 안 좋냐? 꼭 그렇진 않고요. 탈모에 도움이 되는 모자도 오히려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바람이 잘 통하고 얇고 이런 모자는 오히려 도움이 돼요. 우리가 직사광선, 자외선도 탈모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특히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직사광선을 쬐은 다음에 더 나빠지는 사람들도 간혹 있어요. 일반 탈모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어, 강한 직사광선을 막아주는 정도의 모자는 쓰되 그 대신 통풍이 잘 되게 또 메쉬 형태의 얇고 부드럽고 가벼운 이런 모자를 쓰는 것은 오히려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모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모자는 어디에 파냐? 주로 이제 큰 예, 산 있죠. 큰 산, 뭐 도봉산이라든가 이런 큰 산이 있으면 산 밑에 보면 이제 가게들에서 모자를 팔 때 대부분 얇고 메쉬 형태로 바람도 잘 통하고 천도 부드럽고 이런 걸 팔죠. 예, 그런 모자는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